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개구 하나 탔다. 개구 하나 탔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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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이거 멀티인가? 아, 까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멀티킹 아니?
Here we go.
목표물이 포착되었습니다. 제한 시간 내에 완전 파괴하십시오.
셔터 나왔다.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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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반 셔터로 셔터로 갔어.
일창 소리 하나.
붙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개그 개 쳐다보는 중.
일창 내가 볼게.
샷티 붙어줘요.
싸갈스 내 여자 반 그 반피 아래.
이거 큰통 큰통 붙어보세요.
가봐, 가자.
어, 큰통 붙어봐.
우리 옆. 나 셔터핑 간다.
천천히 해봐, 천천히.
나 셔터핑 하나.
어, 큰통 오른쪽 소리 하나.
오케이.
내 앞에 전방 이거.
간다.
나 셔터핑 하나 더.
필. 컷.
오른쪽 오른쪽. 가운데. 하나 개피.
개구스나 개구 이 층 끝스나 개구 이 층 끝스나.
천천히 한중이야.
나 뺀다 나 뺀다.
아니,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내가 있을게 내가 있을게.
먹고 있어. 천천히 있어.
옆 개피 옆 개피 옆 개피.
적 붙는다.
셔터 핑 간다. 셔터 핑 간다. 셔터 핑 간다.
와, 적배 이 층 쓰나. 아, 이거
핑 두 개, 나 크랙 나핑 두개
장창 장창. 방 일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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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방.
이거 이끄스나였다.
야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있다. 이 층. 이 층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적배 하나.
핑 안 보여.
여여여여여 여여여.
개피야, 구삼삼사 개피. 구삼삼사 개피.
아, 적배 적 적배 적 적배 조금 소리.
장안 장안 장안.
야 개미소리 개미소리 개미소리.
옆 가요 옆.
나 나 나 나 나 나 나.
나 이 층 보는 중.
옆 옆 옆 옆 옆.
옆 보고 있어.
이거 이 층 봐줘.
어.
나큰 설 때.
이 층 어디 쪽? 에이, 그 옆 어디임? 온다 옆 온다.
똥은?
스나 개피? 스나 개피다 이거 나 설한다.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컷. 나 이 층 본다.
야, 큰 통 하나 돈 거 같은데 이거? 스나는 필이야 이거.
나 뻔할 수도 있어.
적배 하나.
갔을 때.
아, 갔을 때 갔을 때 하나 적배 하나. 아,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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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싸우지 마봐.
아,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이거 이럴 때 그 누구야?
제가 갈게요, 제가.
그 엘바핑 제가 까달라면 까주세요.
확인.
셔터 연막 하나.
아, 대강 좀 옆에 폭 갈 거라서.
옆전막 폭 하나. 이거 일 창, 일 창 폭 가, 현정 까봐, 까, 간간히.
저 엘바핑 가능?
네. 핑 갈게요.
네.
활동 둘 이상.
커피 하나 깠어.
옆에 포경 쳤을 거다.
적배 폭 하나.
옆 보고 있어.
적배 일 밀리미터 없다.
셔터 핑 두 개. 우리 옆 갔어, 우리 옆 갔어.
나 이거 엘박 붙일게. 나 이거 엘박 붙일게. 엘박 두 개.
이거 작, 핑.
들어가자, 이거.
창 하나.
사타 안에 핑 두 개.
야, 엘박. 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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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박! 나이스.
다운.
적배, 적배 스나. 나이스, 적배 컷. 나이스, 쉬어.
큰, 큰, 큰. 큰 있어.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적배.
어렵다, 어렵다, 셔터 어렵다. 질러도 돼.
질러, 질러. 내려자 개피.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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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적배.
벽 하나 더.
에라이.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 쉬어 잘했다.
시간이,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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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근데, 근데, 근데 조금 빨리, 빠른 템포로 가보자.
전방, 딱 전방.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이상이야.
작티핑. 아, 작티 나왔다.
폭 던진다. 옆으로.
한 명만 더 와주면 안 돼? 한 통?
나이스. 대기, 대기, 천천히, 천천히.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나갈게.
나 고삐 하나 깔 거야. 고삐 하나. 작업 내가 할게. 쉬어, 대기, 총 들고 있어.
오른쪽 하나 길게 하자. 오른쪽 하나 길게 하자.
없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른쪽 하나 길게 하자.
나, 나 설한다. 적배 삐 하나.
적배, 적배.
다 뺐다, 다 뺐다, 다 뺐다. 그냥 그대로 쓸게. 바로 사람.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하이.
뭐야?
작살을 해야지. 자기 많은데. 전방. 이, 이거, 이거, 이거 타이밍 보고 나오는 거지. 폭. 전방돌. 전방돌. 전방돌, 전방돌. 엘박이랑 왼쪽이야. 엘박이랑 왼쪽이다. 엘박이랑 왼쪽.
개구 있었다.
청소리.
고삐 하나 더. 옆폭 하나.
잠깐만.
갈게요.
통.
다설 때랑 옆을
전방, 전방, 딱 전방, 딱 전방 삐 먹었다.
개고 나왔다. 개고 나온 거.
고삐 하나 더, 고삐 하나 더, 고삥.
아, 전제, 옆, 옆, 옆,
옆컷. 나 살란다. 나, 내가 살릴게.
셔터 나온 거 없어, 셔터 나온 거 없어. 큰 소리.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안전하게 보면 돼.
아핑.
적배 하나, 적배 하나.
마삥. 들어온 거 없어.
적배도
들어왔다. 컷. 이거 큰.
사탄한 거 개피.
나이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오케이, 영킬, 나이스.
이번 큰집 바로 와봐. 은지 형. 빠른 타이밍에 가자.
앞에 와 씨발 전방에 있노.
짝, 짝 전방 소리. 짝 전방 소리.
둘 둘 둘이야 이거. 폭 하나 굴리면서 가야 되는데.
빨리 개피.
짝대 전방이다. 짝 전방이다. 슈아야. 저 고삐 하나. 짝 고삐 하나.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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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옆전방, 옆전방. 슈아 옆전방도 있다.
울베, 울베, 울베 아니야?
상거리인 것 같은데?
울베!
울베레 울베. 슈아 울베 뒤치기 가봐.
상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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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가 하나! 상가, 상가 하나!
히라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뭐야 이 설사대. 반셔 하나 반셔 반셔 지른다 반셔 지른다.
짝지 내가 볼게.
상걸 하나.
딱 전방이야.
맞네, 작대 전방.
반셔 많다. 반셔
전방 스나.
상거리. 아니다 아니다 백.
어, 필! 와, 이거 안 죽어? 육육이 필! 짝통, 짝통!
예.
오, 이게 안 죽어, 씨. 반셔, 반셔.
나이스. 다시요.
울베.
아,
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
까비.
포탄이 안 박히네.
아, 짝 뛰어봐야겠다.
큰 통은 안 나와, 이거. 어, 나이스.
이거 잡은 것 같은데? 핑 두 개?
우리 엮었어.
나네. 바닥에 폭 하나, 설대 폭 하나.
일박.
안에 핑 하나.
엘파, 엘파, 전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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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대 전방.
전방 다운. 설대 삼
하나, 핑 하나 더.
짝 오른쪽 하나, 적배 하나. 아, 삥. 아, 이거 뭐야, 뭔 삥이야.
아, 나 셔터 셔터 삼박 삼박 삼박.
어, 핑이야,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
핑이요.
어, 또 삥. 이거 적배들일걸? 이거 적배들이야, 적배들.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아, 싼다, 싸.
아, 전판 잘했잖아. 원래 빡전이 그래. 잘할 때 있고 못할 때 있고 그래.
피 개피.
핑 하나.
아, 이거 개피.
어, 오른쪽, 오른쪽 붙었어, 한 명.
아, 뭐야, 이거.
같은 피한 자리야, 저거. 구삼삼.
아, 아.
사컷.
개구 하나.
짝대 하나 더 있다.
개구 하나 있었다.
어, 큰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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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통.
짝대창 짝대창.
아직 안 왔어. 개피, 개피, 개피. 컨설트 개피. 컨설트 개피.
짝대 먹었어.
뭐야, 나이스. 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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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적배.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나 이거
했네. 나 큰데 볼게 형. 큰데 오면 나 삥 깎게.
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쓰나, 큰통 오른쪽, 오른쪽 쓰나.
총알 하나 깔.
삥도 까놨어.
와, 뭔 소리냐. 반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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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셔.
큰데 뺐다.
어, 뺐다.
큰데 둘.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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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이 씨발 이게 밤나노.
개, 개구조심.
하나. 백밥핑 두 개.
뭐야? 이게 또 밤나노.
큰데 컷.
나이스.
작대 하나 있었어요. 작대 하나. 개돌. 작대 창고.
나 앞에 소리 하나. 나 앞에 소리 하나.
적배, 적배 있다.
뭐 이거? 아, 나 뭐야 이거. 씨. 반샷이지 반샷.
상걸들, 상걸들. 개미나 상걸스나.
아, 개피.
음.
개미 하나 상걸. 개미돌 상걸 하나.
셔터 보는 중.
한걸도 뭐야?
싸우지마. 셔, 셔, 싸우지마.
피십이.
싸웠지?
개구 하나 탔다. 개구 하나 탔다. 개구 하나 탔다. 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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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구.
이거 멀티킬인가? 아, 까비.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
멀티킬인가?
멀티킥 아님?
멀티킬 아니야.
아.